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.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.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휴가철에 시골에 갔는데요. 지금은 길이 많이 바뀌었습니다. 고속도로를 타야 되는데 어디서 타야 되지? 아, 여긴가? 다음인가? 아, 지나쳤다. 그럴 때 한참 더 가서 안전한 곳에서 유턴해야 되는데요. 그러지 않고 맞은편에 차가 오는 애 여기서 돌아야지. 그래서 급하게 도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근데 시골길은 넓지가 않아요. 길이 좁습니다. 왕복 2차로 도로 또는 왕복 4차로 도로. 왕복 4차로 도로에서 유턴할 수 있을까요? 유턴 쉽지 않습니다. 유턴 구역선 흰색으로 점점점점 돼 있는 거요. 그것은 한쪽으로 3개 차로 돼 있는 곳에 표시를 해놓습니다. 왜냐하면 한쪽으로 3개 차로가 돼 있어야 그래야 1차로에서 돌 수가 있죠. 그것도 천천히 돌아야 돼요. 큰 차는 한 번에 안 돌아집니다. TBN 한국교통방송 서울 스튜디오 바로 앞에 넓은 길이 있는데요. 이 양재대로라고 그러는데요. 거기서요. 버스가 유턴할 때 6개 차로 도는 것도 잘 못 돌아요. 그런 3개 차로는 왔다 갔다 하면서 돌아야 되는 거죠. 그러니 왕복 4차로 도로에서는 유턴이 매우 매우 힘듭니다. 따라서 왕복 4차로 도로에서 유턴할 때는 진짜 다른 차들 없을 때 그것도 오른쪽으로 우회전에 들어갔다가 돌아서 다시 좌회전으로 나오는 게 안전한데요. 한 번에 유턴하려고 그러면 그건 매우 위험하죠. 경우에 따라서는요. 중앙선 넘어서 휙 도는 경우 있어요. 그것도 한 번에 안 돌아지니까 1차로 가던 차가 2차로 쪽으로 빠지는 척 했다가 거기서 한 바퀴 돕니다. 맞은편에 차 안 오는 것만 보고요. 1차로에 오는 차는 못 보고 그냥 돌면 1차로 차가 잘 갑니다. 앞에 가던 차가 2차로 쪽으로 빠져요. 아하, 저 차는 2차로 쪽으로 빠졌구나. 그럼 나 그냥 가면 되지. 그런데 2차로 쪽으로 빠졌던 차가 브레이크를 잡으면서 갑자기 휙 꺾어서 유턴 들어오면 그거 피할 수 있나요? 못 피합니다. 어떤 차는요. 유턴하지 말라고 플라스틱 봉이 중앙선에 박혀 있어요. 플라스틱 탄력봉이요. 근데 그걸 뚫고 가는 차도 있고요. 그런 차들이 많으니까 몇 개가 부러져 있어요. 옳지, 여기 유턴한 데다 그러면서 그걸 넘어 유턴한 차가 있는데요. 맞은편엔 차가 안 오지만 뒤에서 오는 차는 못 피하죠. 따라서 유턴할 수 있는 곳에서 유턴해야 되고요. 유턴구역선이 없으면은 안전한 곳에 가서 그런 다음에 뒤에서 오는 차, 맞은편 오는 차를 다 보고 안전하게 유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